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 스물한 개 나라의 교육 장차관이 참석한 APEC 교육장관회의가 경주에서 개막했습니다. 사흘 동안 열리는 이번 회의는 교육을 통해 성장한 우리나라의 교육 성과와 미래 비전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APEC 스물한 개 회원국 교육수장들이 참석한 APEC 교육장관회의가 지난 이십일 일 경주에서 개막했습니다. 미래의 도전과 교육의 대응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회의에는 스물한 개 회원국 교육부 장관과 차관을 포함해 전문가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최국인 우리나라는 회의 마지막 날 발표될 예정인 경주 선언문을 통해 아태 지역의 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협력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혁신을 주제로 스마트 교육을 통한 미래 교육 비전을 제시합니다. 행사 기간에는 미래교실 테마관과 각 회원국의 교육 정책과 성과를 볼 수 있는 홍보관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됩니다. 또 각 나라에서 모인 장차관들이 현장의 교육 정책을 확인할 수 있도록 경주와 포항 지역의 학교 방문도 이뤄집니다.